ここに泉は湧く涙を過ぎる時やがて実を結び笑い声に満ちる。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납니다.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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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 예수.
심령이 가난해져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들이 정말 복된 자들입니다. 심령이 가난했던 다윗의 고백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고라 자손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렇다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는 복은 무엇일까요? 네, 천국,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예수님이 통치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는 이 세상의 통치가 힘을 쓸 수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는 모든 질병이 그래서 치유받습니다. 모든 약한 것들도 다 건강해집니다. 고통도 다 물러가고 더 이상 귀신 들려 바둥거리는 비참한 모습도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의 상처도 다 치유받고 모든 관계들이 다 건강하게 회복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구원을 완성하심으로 강력하게 시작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에 완성됩니다. 그때까지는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치열하게 대립하며 전쟁을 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 세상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도 빠지고 지쳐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완성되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이 어둠의 세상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부분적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해야 하고 힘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되며 새로운 힘과 지혜로 충만하게 되는 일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셨었던 때처럼 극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이들과 함께 울고 우울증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로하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하며 유산으로 인해 비통해하는 분들의 손을 잡아주고 꿈을 향해 달려가다가 넘어진 청년들을 격려하며 깨어진 가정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증거합니다.
이기기 위해서 악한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자행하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무조건적인 사랑과 용납과 위로와 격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능력을 발휘해 치유와 회복과 재충전의 축복을 허락해 줍니다. 가난함으로 천국을 소유하고 애통함으로 위로하고 온유한 자의 승리를 즐거워하며 화평하게 하는 삶으로 그 무시무시한 전쟁을 이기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원칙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깨어지고 어두워 신음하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성 프란시스가 기도한 것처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자기를 줌으로 얻으며 죽음으로 영생을 심는 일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선포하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이며 교회가 존재하는 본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웃는다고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운다고 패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웃고 있든지 울고 있든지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럴 때에 천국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담대한 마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을 소유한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